뜻을 굽히기보다는 지조를 지켜 미움받음이 낫다. 뜻을 굽혀 남들의 환심을 얻기보다는 미움을 받더라도 자신을 올곧게 지키는 것이 차라리 낫다. 선행 없이 남들의 칭찬을 받기보다는 미움을 받더라도 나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낫다. 신독, 즉 홀로 있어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남을 의식하며 사는 것보다는 공의롭고 의를 행하며 사는 부끄럽지 않은 삶이 더 낫습니다. 하늘도 알고 나도 알면 되지 않을까요? 신독이란 남이 보지 않는 곳에 혼자 있을 때에도 도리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말과 행동을 삼가는 것을 말하며 경전을 단순히 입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 삼 절. 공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뜻을 굽히기보다는 지조를 지켜 미움받음이 낫다. 성경의 교훈과 채근담이었습니다.